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갈급함을 채우시기 위해서 육적, 정신적, 영적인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가 영만 잘 되면 다 된다 해서 영만 위해서 기도하고 육적인 것, 어떤 정신적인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런 금욕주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해줘. 그래서 우리가 육적 양식도 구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육적인 것, 물질적인 것에 기반한 그런 기복주의 신앙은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모든 것, 육적인 양식, 정신적인 양식, 영적인 양식을 때에 따라서 또 그 순서에 맞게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구하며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될 줄 믿습니다. 제가 학창 시절에 의문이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학생들이 찬양 집회를 하는데 뜨겁게 기도하면서 찬양을 해요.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그렇게 찬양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1시간 넘게 찬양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동안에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는 가운데 딱 끝나자마자 이 친구가 얘들아 우리 PC방 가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은혜를 받았으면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면서 내가 주를 위해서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묵상하고 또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끝나자마자 그렇게 눈물을 쑥 닦더니 야, 우리 PC방 게임 하자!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건 뭐지? 이거는 어떤 신앙의 모습이지? 정말 이렇게 눈물 흘리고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들은 이거는 뭘까? 이런 부분들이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런 고민에 대한 해답은 우리가 그 영적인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영적인 양식, 육적인 양식, 또 정신적인 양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잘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배, 기도, 어떤 찬양, 봉사, 이 자체를 하는 행위가, 이런 신앙 행위가 자체가 영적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다 예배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뭔가 회의하기 전에도 예배드리고, 또 뭔가 이렇게 기도로 시작하고 또 그 영적인 것을 우리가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하는 자체가 우리는 영적인 것이다, 영적인 것을 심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신앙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그 자체가 영적인 것, 신령한 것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것은 영적인 것을 심는 도구이지 그것 자체가 영적인 것이다, 신령한 것이다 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보면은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사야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그 제물과 또 헌금과 그 기도를 싫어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싫어하셨습니까? 그들이 악을 행하면서 그 기도와 제물과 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싫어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와 예배 드리는 자체, 이 자체가 신령한 것이다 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자체를 드리는 것만이 우리가 영적인 것을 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도구이고 중요한 것은 내용이라는 것이죠. 기도의 내용, 예배의 내용, 찬양의 그 내용, 그 내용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것이 영적인 것일 수 있고 육적인 것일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 있고 받지 않으실 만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어떤 것을 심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영적 양식을 위해서 심느냐 혹은 육적 양식을 위해서 심느냐 정신적인 양식을 위해서 심느냐라는 것이 구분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전도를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내용이 가지각색이죠. 어떤 분은 하나님, 제가 전도할 때에 정말 사람들에게 밥도 사주고 또 사람들에게 베풀어주면서 전도를 하길 원합니다. 저에게 사업이 잘 되고 정말 물질의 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또 전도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에게 건강을 주십시오. 저에게 하나님 시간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 하나님, 제가 정말 전도하기 위해서 말의 지혜를 주십시오. 사람들을 감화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말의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 제가 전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 용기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하나님, 정말 올해는 제가 3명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3명 영혼을 보내주시고 3명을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 정말로 이 전도할 때에 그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그 하나님을, 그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 애타는 마음을 좀 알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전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많이 드리십니까? 똑같이 전도에 대해서 기도를 해도 그 기도의 내용에 따라서 그것이 육적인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고, 또 정신적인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고, 영적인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내가 하나님 물질을 주십시오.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물질을 주십시오. 혹은 하나님, 제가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십시오. 시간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은, 이것은 육적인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것은 육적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심는 것입니다. 육적인 것을 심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육적인 것을 심는다고 할 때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을 육적인 것을 심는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다 모든 분들이 생각하십니다. 전혀 기도하지 않고 그냥 내 힘으로만 하는 것, 이것이 육적인 것을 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더라도 육적인 것과 관련된 것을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육적인 것을 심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육적인 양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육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를 심는 것, 그것은 우리가 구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면 다 영적인 것을 심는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육적인 내용을 심으면 그것은 육적인 양식을 위해서 심는 것입니다.
이것이 육적인 우리의 양식을, 우리의 필요를, 갈급함을 해결해 주는 것이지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정말 지혜의 말과 지식의 말로 잘 감화감동시키고 또 좋은 성품으로 감화감동시켜서 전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올해는 3명 정말로 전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목표를 정하고 또 어떤 그 자아성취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정신적인 양식을 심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양식을 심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양식을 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내가 전도를 정말 1년에 3명 전도하고, 그리고 내가 좋은 성품으로 사람을 감화감동시켜서 정말 그 사람이 야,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고 이렇게 감동돼서 나온다. 여러분, 이것은 내 안에 어떤 정신적인 그런 갈급함을 채워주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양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영적인 양식은 하나님과 연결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된 것, 하나님의 인격적인 것과 관계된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 정말 이 한 영혼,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십시오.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애타는 마음, 한 영혼이 왔을 때에 정말로 천국에 99명이 있는 것보다 그 한 영혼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마음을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도록, 하나님의 그 인격적인 것을 알도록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모스 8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갈이 단순히 물이 없어서 어떤 마실 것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 갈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갈함은 어떤 육적인 양식으로도 채워질 수 없고 정신적인 양식으로도 채워질 수 없습니다. 나의 어떤 자아 성취라든지 나의 성품의 변화라든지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런 것이 주는 기쁨이 있죠. 그런데 이것은 주는 기쁨은 정신적인 갈급함을 채워주는 것이지 정신적인 양식이지 영적 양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적 양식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양식을 무조건 어떤 신앙의 행위, 기도라든지 찬양이라든지 찬양을 통해서 은혜 받는 거라든지 혹은 이 신앙의 행위를 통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 영적인 것을 심는 것이고, 그리고 그 행위를 해서 나오는 모든 감화감동은 다 영적인 양식이다라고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행위를 해서 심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는 우리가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심는 것뿐만 아니라 육적인 양식을 위해서 심는 것도 있고, 육적인 양식을 위해서, 정신적인 양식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를 심는 것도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도 거기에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셔서 우리가 감화감동해도 그것을 어떻게 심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육적인 양식을 얻는 사람이 있고 정신적인 양식을 얻는 사람이 있고 또 영적인 양식을 얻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성장, 그러니까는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뭔가 헌신해도 영적인 성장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이 육적인 양식과 정신적인 양식은 공급을 많이 받았는데 그것을 많이 심기도 하고 그것을 많이 공급받기도 했는데 영적인 양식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심지 않고 그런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잘 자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간증을 보더라도 여러분, 간증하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은 그리고 모든 많은 분들이 간증의 내용이 거의 대부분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곤고함과 고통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회개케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사업이 하나님 회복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질병이 낫고 정말 육체가 회복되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고 감화 감동받는 것. 우리는 보통 이것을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간증에 보면은 채워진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것이 채워진 것이 아니라 육적인 것이 채워진 것입니다. 사업이 잘 되고 내 육체가 회복되고 내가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 앞에 회복의 기도를 드리고 육신이 회복되고 이 사업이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그 내용이 뭡니까? 다 육적인 거지 않습니까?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육적인 것을 우리가 기도로 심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육적인 것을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육적인 양식을 공급해 주신 겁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양식을 받고 그 갈급함이 해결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그 믿음이 생기고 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기쁨이 있죠. 육적인 양식, 갈급함이 해결되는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안에 우리가 믿음이 자라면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회복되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간증을 통해서 회복되는 핵심은 영적 양식을 풍성하게 공급받으면서 영적인 어떤 회복보다는 육적인 회복이 핵심이라는 거죠. 육적인 회복. 거기서 오는 갈급함이 해결되고 그 기쁨이 해결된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간증을 그렇게 하면서도 나중에 보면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가는 분들이 또 많이 있고 또 넘어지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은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기보다는 육적인 양식을 공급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이 신앙생활할 때 매우 어려운 부분입니다. 우리가 설교나 또 찬양, 또 성경 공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공부를 하면은 새로운 지식을 얻을 때에 그 새로운 지식이 주는 기쁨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음악을 들을 때에 음악이 주는 감동과 감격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우리가 사람들을 도울 때에 그 도움받는 사람이 감사하면서 정말 내가 그것을 또 이뤘다는 성취감과 이 기쁨이 있습니다. 희열이 있습니다. 이 정신적인 어떤 양식이 공급되면서 해결되는 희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성경 공부와 설교와 또 어떤 제자훈련, 찬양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해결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찬양을 들으면서 기쁨과 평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영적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런 감화감동이 아니라, 영적 양식이 공급된 것이 아니라 내 단순히 사람들이 음악을 들었을 때의 기쁨을 얻듯이 정신적인 양식이 찬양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또 설교라는 도구를 통해서 내가 아, 이런 것이었구나, 이렇게 새로운 것을 깨달으면서 얻는, 새로운 지식을 얻는 그 기쁨들이 우리에게 설교를 들으면서도 있다는 것이죠. 제자훈련을 통해서도 있다는 것이죠. 이 정신적인 그 양식을 얻는 것이 마치 그 내용, 그 도구가 성경 공부였기 때문에, 그리고 도구가 찬양이었기 때문에, 도구가 어떤 예배와 도구가 설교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영적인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았기 때문에, 나는 찬양을 통해서 감격했기 때문에, 나는 설교를 통해서 감격했기 때문에 이것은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은 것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내용이 단순히 내가 설교를 통해서도 할 때도 어떤 심리학적인 부분인 것이나 혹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부분에서 내게 찔림과 감화감동을 받으면서 우리가 눈물로 회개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 내가 이게 잘못했구나. 회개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신적인 갈급함이 해결될 것을 가지고 영적인 갈급함이 해결됐다라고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겁니다. 우리가 시기 질투에 대해서 설교를 배웠습니다. 그것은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아, 정말 시기 질투가 얼마나 나를 피폐하게 만들고 나를 곤고하게 만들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피해를 주고 내 가족들에게 얼마나 피해를 주고 우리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얼마나 힘들게 만드는가, 그거를 성경 공부나 설교를 통해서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찔림받고 감화감동받고 그것을 회개하게 되죠. 그런데 그것으로만 끝나면은 성도 여러분, 그것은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은 것이 아니라 그거는 정신적인 양식을 공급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정신적인 양식을 공급받으면 기도가 어떻게 나가냐면은 보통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정말로 시기 질투함으로 말미암아 제 영혼도 곤고해지고 제 삶이 곤고해지고 그리고 정말 주변의 가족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줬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 치료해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시기 질투하지 않도록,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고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대부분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형식이 영적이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는 감화 감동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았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는 것은 항상 하나님과 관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를 원하지 않고 번제를 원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예. 즉 시기 질투가 잘못됐다는 정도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 시기 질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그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단순히 내가 시기 질투가 잘못됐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만 깨닫는 것은, 그것은 정신적인 양식만 공급받는 겁니다. 영적인 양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 있어야만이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예. 단순히 제사드리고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기 질투에 대해서 회개를 할 때도 먼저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냐면, 하나님, 이 시기 질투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고 정말로 그 시기 질투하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아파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그것을 알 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에 그것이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사랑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랑에 대해서, 아, 내가 사랑이 없구나, 내가 정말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이 내 안에 없구나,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이 없습니다. 사랑하지 않고 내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내가 우선순위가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돕지 않고 사랑으로 품지 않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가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영적 양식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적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낼 수밖에 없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그 벅찬 하나님의 사랑을 감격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정말 가슴 저미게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제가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양식을 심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께서 이걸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설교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감동되면 그것이 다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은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뭔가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영적인 양식이 공급되지 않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없다 보니까 신앙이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환경만 변하면 육적인 환경, 나의 정신적인 환경, 그런 환경들만 변하면 바로 영적인 실체가, 그 어린아이 같은 영적인 실체가 바로 드러나게 되는 것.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이 성장하는데, 영적으로 신앙이 성장하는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분량까지 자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라 하면은 그 하나님의 단순히 내가 사랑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죄를 얼마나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죄에 대해서 슬퍼할 줄 아는 것입니다. 죄를 얼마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면 단순히 내가 선을 행해야지, 선을 행하는 단순히 기쁨 이 정도로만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선에 대한 그 하나님의 기쁨을 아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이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의중이 보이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히 절절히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성숙하는 것이고 영적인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알아서 기도할 때에 단순히 어떤 육적인 양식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 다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위해서, 영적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육적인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육적인 것, 이것을 자꾸 이원론으로 해서, 물론 영적인 것, 육적인 것, 이것을 선하고 악한 것으로 그렇게 구분해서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활에 필요한 육적인 것을 구하는 것은 잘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구해야 됩니다. 육적인 양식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양식을 위해서도 구해야 되고 정신적인 양식을 위해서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또 성경 공부, 제자훈련, 어떤 봉사한다고 해서 그 도구가 자체가 다 영적인 것을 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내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느냐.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육적인 내용을 심었으면 그것은 여러분 육적인 것을 심은 것이고 육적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정신적인 내용을 심었으면 우리가 그것을 기도했다면 그것은 정신적인 걸 심은 것이고 정신적인 양식을 주실 겁니다. 영적인 것을 기도했다면 그것은 영적인 것을 심은 것이고 영적인 양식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구별하면서 정말 바르게 육적 양식을 위해서 심고 정신적 양식을 심고 이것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양식을 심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것을 슬퍼할 줄 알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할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과 진정한 인격적인 그러한 교통 가운데, 교제 가운데 그렇게 신앙이 자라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